2019 제47회 신라문화제가 어제 막을 열었습니다. 올해 신라문화제는 신라 화랑에게 풍류의 길을 묻다란 주제로 3일부터 9일까지 황성공원과 시가지 일원에서 진행되며 볼거리와 체험거리, 먹거리가 풍성한 9개 분야 45개 종목의 행사를 선보입니다. 전시 행사로는 황성공원 한중 우호의 숲에 신라의 향기 꽃축제와 신라의 달밤 불빛축제가 열려 관람객들에게 큰 인기를 이끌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상시 행사로 주 행사장인 황성공원에서 오전 10시부터 신라 저잣거리와 실내체육관에서는 전통 연날리기, 탁본, 먹거리 장터, 신라방 체험, 화랑변기 국궁 등 다채로운 체험 행사와 신라 역사 주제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주낙영 경주시장은 이번 신라문화제는 교통과 관람객의 접근성이 용이하도록 황성공원에서 개최하며 인근 학교 운동장과 주 행사장 인접지에 기존 주차장 외 500여 대의 신규 대형 주차장을 마련하고 터미널에서 황성공원과 블루원에서 보문단지, 황성공원 등 행사기간 내내 셔틀버스도 2개 노선을 마련해 1일 각각 10회와 12회 운영함으로써 관람객 편의를 도모하기로 했다며 시민과 관광객 여러분의 많은 관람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